자, 이닉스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 차현지. 자, 배터리 관련주인데 이제 이 배터리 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배터리 화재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좀 말이 많죠. 이 배터리의 안정성에 좀 이제 비중을 많이 두고 있는 이제 배터리 셀 패드, 내화 격벽, 뭐 테이프 흡음제. 어, 이런 거를 얘들이 만들고 판매를 합니다. 상장된 지 오래 안 됐어요. 올해 상장이 돼서 지금 처음에 요때 당시에 상장했을 때가 2차 현지가 별로 안 좋았죠. 반도체 쪽으로 수 수분을 몰라 보니까 2차 현지 기업이 상장을 하더라도 계속 그냥 하락세가 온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에서야 어, 가는데 문제는 3개월 지금 6개월 보호 예수 물량도 지금 어, 팔지 못하는 상황까지 와버렸죠. 지금 보시면은 투신이나 애들이 추매 추매를 했는데도 그래도 여기서 이제 같이 일단 팔고 있어요. 어, 추매 물량만 어차피 이제 슬 다시 이전의 공모가 이상만 올라오, 올라오게 돼도 얘들은 수익이기 때문에 기간이랑 우리랑 생각하는 게 다르죠. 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이닉스라는 애들이 단기 과열 종목으로 또 이제 지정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고작 이걸로 저는 단기 과열까지도 될까 그러니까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차트를 좀 끌어올리지 못하는 그런 좀 요소가 되는데 굳이 뭐잘 가잖아요. 횡보하고 잘 가고 횡보하고 상가가 조금 중간중간 나와서 그런데 이 정도면 단기가율이 안 되는데 좀 기준이 좀 이상하게 잡힌 것 같아요. 거래소 자체가. 체력들에게 무슨 작전을 하려는 뭐 뭔가 좀이 시간을 벌어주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여기서 분명히 단기가율 되면서 쭉 빠졌다가 올라갈 거예요. 아마 지금 이제 60일 선도 나름 잘 잡혀 있고, 120일 선도 생성성이 됐는데1 3 0 0 0원 자, 이게 가장 중요한 선이에요. 1 3 0 0 0원 까지는 웬만하면 안 내려올 거예요. 대충 여기서 이제 계속 놀고 있을지 놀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닉스 같은 경우는 상장은 지 얼마 안 됐지만은 매출 이좀 나오는 편이에요. 어, 매출이 나오는 편이고 이 열폭주 예방에 대한 배터리 셀 패드가 또 신제품을 또 만들었는데 고객사들이 자꾸 이걸 요청하고 있죠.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기대감 때문에 아마 좀 들어올 거예요. 기관들이 먼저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사야겠죠. 기관들은요 저점에 안, 안 사요. 금툴제한 투신 연기금 이런 애들은 저점에 안 삽니다. 어느 정도 올라가고 이제 진짜 얘는 어 이제 갈수 있겠다 싶을 때 중간에서 딱 타서 딱 머리까지 가서 이제 던지는 그런 식의 매매를 많이 하죠. 아무튼간에 지금 현대랑 기아 쪽에 독점 공급에, 공급에 이어서 미국 쪽까지 어, 이 기술 확보로. 이제 개발도 하면서 이제 또 뭔가 고객사랑 예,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멘텀 이 상당히 강해요 강한거 둘째치고 일단은 어차피 얘는 여기까지 가게 되어 있어요 얘들의 제자리는요 여기에요 일단은 그러면 은 목표가를 25,000원도 가능하지만은 그래도 어 일단 또 분명히 차트는 이렇게 가는 차트가 잘 안나오죠 천개 중에 한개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데이터이기 때문에 어, 분명히 이 가다가 어, 중간에 개미 털고 난리를 치면서 올라갈 거라서 한 2만 원 정도 되면은 절반 매도하시고 2만 5천 원에 나머지 매도하시는 전략으로 가면 깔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어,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미리 어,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어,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 싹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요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있죠. 주식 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시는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콜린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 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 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어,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 파워 적혀있죠. 흥구소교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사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은, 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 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보내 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 줘요. 그냥 업무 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것도 높으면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 받은 날짜가 동시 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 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